지금까지 이런 청소기는 없었습니다. 세탁통과 탈수통을 하나로 하우스웨어 업앤업 컴팩트 클리너.
통이 두 개면 물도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들고 나를 때 손목이며 허리가 얼마나 아픈데요.
툭하면 페달이 망가지고 부서지고 다른 데는 다 멀쩡하니까 버리기도 아깝고 이건 무슨 애물단지라니까요.
이제 바꾸십시오. 원터치 슬라이딩 회전 기어로 청소할 땐 물에 푹 담궈 세탁기로 당겨주면 물 위로 튀어올라 탈수기로 자동 변신. 가벼우니까 이방 저방 편리한 이동. 부피도 절반이라 좁은 틈새 보관도 오케이. 페달 잔고장 걱정 제로. 눌러만 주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핸드 스핀. 살짝 당겨주면 언제든 세탁 탈수 끝. 업앤업 사상 최초, 최고, 최강, 초강력 막강 구성. 하우스웨어 업앤업 컴팩트 클리너와 스테인리스 스틸 청소기 본체. 회전하면서 닦아주는 원형 걸레판과 원형 물걸레 두 장, 유리창이나 코너 청소용 사각 걸레판과 사각 물걸레 두 장, 미세먼지 전용 사각먼지 걸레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선택하세요.
이제 업앤업으로 선택하세요. 청소를 할 때는 이렇게 걸레를 빨아주는 세탁기인데 살짝 당겨주기만 하면 탈수기로 자동 변신됩니다. 아니, 정말 탈수가 되냐고요? 보세요. 와, 이 물 쏙쏙 빠지는 거 보이시죠? 세상에 통 하나에요. 세탁과 탈수까지 정말 끝내줍니다. 게다가 이렇게 빙그르르 돌아갈 때 살짝 옆으로 착 당겨주기만 하면 자동으로 멈추는 편리함까지. 그리고 통이 하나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 손으로도 거뜬하게 들 수 있고요. 이동하기 쉽습니다. 업앤업과 함께 하시면 청소가 정말 쉽고 편리해집니다. 지금 선택하세요.
세탁통과 탈수통을 하나로 업앤업 컴팩트 클리너. 두 개의 통이 하나로 되니까 물도 반, 수도요금도 반. 여기 물을 채워도 무게까지 절반. 끝이 아닙니다. 걸레 전체 고급 극세사 사용. 얼룩이나 묵은 때, 바닥 청소에 좋은 원형 걸레, 유리창이나 구석 청소는 꼼꼼하게 사각 걸레, 미세먼지, 가전제품, 방충망은 미세먼지 전용 걸레, 사면 고정형이라 집에서 쓰던 물걸레, 일회용 걸레, 부직포 걸레, 그 어떤 걸레도 간편하게 청소기 하나로 네 대 구입 효과. 필요에 따라 원터치로 바로 교환. 일반 걸레로는 끼지 않는 얼룩과 낙서도 싹! 진공 청소기도 잡아내지 못한 틈새 청소까지 깨끗하게. 유리창에 라카를 칠한 후 불에 태우고 그을린 때도 쓱쓱 지나가기만 하면 깨끗하게. 우유나 음료수를 흘려도 한 번에 순식간에 뽀송뽀송. 청소하다 볼일이 생겨도 직립 기능으로 오케이. 길이 조절해 삼백육십 도 회전, 백팔십 도 꺾임 기능이 있어 침대 밑이나 소파 밑, 천장 구석까지 간편하게.
업앤업은 둥근 걸레, 사각걸레, 미세먼지 걸레 끼워 쓸 수도 있기 때문에 한 대로 청소기 네 대의 구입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교체 방법 역시 너무나 간단한데요. 보시면 이렇게 원터치 방식으로요. 눌러서 빼주시면 분리 끝! 그리고 이렇게 필요하신 청소포를 갖다 대고 원터치로 눌러만 주시면 장착 끝! 사각 청소포의 경우에는요. 이렇게 옆면을 눌러주신 다음에 통 안으로 넣어주시면 세탁과 탈수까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세탁과 탈수가 가능한 사각 청소기 보셨습니까? 이렇게 구성이 푸짐한 청소기 보셨습니까? 놓치지 말고 지금 선택하세요.
세탁통과 탈수통을 하나로 업앤업 컴팩트 클리너. 첫째, 당기면 up, 당기면 올라옵니다. 원터치 슬라이딩 회전기어로 청소할 때 물에 푹 담궈 세탁기로 당겨주면 물 위로 튀어올라 탈수기로 자동 변신. 배수구가 커서 배수도 빠르고 시원하게. 둘째, 하나로 청소기 네 대 구입 효과. 얼룩이나 묵은 때, 바닥 청소에 좋은 원형 걸레, 유리창이나 구석 청소는 꼼꼼하게 사각 걸레, 미세먼지, 가전제품, 방충망은 미세먼지 전용 걸레, 사면 고정형이라 집에서 쓰던 물걸레, 일회용 걸레, 부직포 걸레, 그 어떤 걸레도 간편하게. 셋, 무게는 이분의 일, 편리함은 두 배, 두 개의 통이 하나로 되니까 물도 반, 수도요금도 반. 여기 물을 채워도 무게까지 절반. 힘이 약한 주부들도 이방저방 편리한 이동. 부피도 절반이라 좁은 틈새 보관도 오케이. 페달 잔고장 걱정 제로. 눌러만 주면 자동으로 돌아가는 핸드 스핀. 살짝 당겨주면 언제든 세탁 탈수 끝. 여기 튼튼한 내구성으로 한 번 구입으로 오래오래. 업앤업 사상 최초, 최고, 최강, 초강력 막강 구성. 하우스웨어 업앤업 컴팩트 클리너와 스테인리스 스틸 청소기 본체, 회전하면서 닦아주는 원형 걸레판과 원형 물걸레 두 장, 유리창이나 코너 청소용 사각 걸레판과 사각 물걸레 두 장, 미세먼지 전용 사각먼지 걸레까지 모두 드리는 금액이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 지금 선택하세요.